라이트 안개등, 그릴 보시면 더 스타일입니다. 보시고요. 타이어 상태 아직 좋고요. 휠도 깨끗하고, 외관이 관리를 워낙 잘하셔서 깨끗해요. 유리, 자, 블랙박스 있는 거 보이시죠? 본네트 깨끗합니다. 기스 하나 없어요. 뒷바퀴 휠, 타이어 상태 아직 괜찮고요. 외관도 괜찮고, 뒤에 후미등 안 들어오는 곳이 다 잘 들어와 있고요. 지붕 roof rack 있습니다. 뭐 올리실 거 있으면 올리시면 좋아요. 좀 열어볼까요? 네. 트렁크 깨끗하고요. RV 차량은 여기 플라스틱이 많이 상해져 있으면 좀 험하게 탄 차인데 이건 그런 게 없고, 네. 뒤에 보시면 긁힌 게 별로 없죠. 이러면 막 탄 게 아니에요. 여긴 약간 있네요. 네, 저 정도는 뭐 RV 차량 이 연식에 저 정도면 아주 깨끗한 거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면으로 볼게요. 싼타페가 워낙 인기가 좋은 차량이라 연식이 EVGT는, 이 연식은 EVGT 엔진이라 마력수가 180마력이 넘고요. 훨씬 더 매연 절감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뒤에 매연이 잘 안 나와요. 얘는 매연이 잘 안 나와요. 타이어 상태 아주 괜찮고요. 뒷바퀴 휠도 괜찮습니다. 또 옆면 도장 상태는 한번 볼게요. 사진을 보시면 깨끗하지만 실제 가까이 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 램프, LED 램프 들어가 있고요. 네. 요즘도 인기가 참 많은 차량이죠.
레저 차량, 집안에 출퇴근용 집안에 있는 차량 아무거나 해도 참 용도가 많은 게 싼타페예요. 한번 실내를 봐드릴게요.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보세요. 이렇게 좀 맞추면 보고, 네, 보시면 전동 시트가 되죠. MLS 제등급이라 전동 시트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이렇게 돼 있고, 한 번 더 뒷좌석, 창문 내려가는 거 보여드려야죠. 창문 한 번 더 내려보겠습니다. 뒷좌석 창문 잘 내려가고요. 뒷좌석, 뒷좌석의 열선은 여기 있어요. 여기 앞에. 사진이 잘 안 보이겠다. 네. 뒷좌석 여기 열선이 있어요. 여기 열선입니다. 가죽 아주 좋아요. 아직 상태 아주 좋고요. 뒤쪽도 괜찮고요. 짱짱하고요. 천정에도 괜찮고 가죽이 괜찮네요. 상태가. 오래된 것들이 가죽이 많이 헐어버리거든요. 이런 데가 솔직히 얘도 주행거리가 좀 있어서 그렇지 이런 데가 많이 다 헐어요. 대부분 이런 데가. 얘는 많이 깨끗하네요. 이 정도면 아주 우수한 거예요. 괜찮은 거고요. 주행거리 보시면 17만 2천 주행거리 있고요. 일체형. 자, 내비게이션 이 차의 장점입니다. 일체형 내비게이션 좋은 거 갖다 박아놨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오디오 키면 라디오 나오고요. 내비게이션 버튼 누르면 내비게이션 진입 앱 자동으로 넘어가고요. 예. 그리고 이쪽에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얘는 여기 안쪽에 USB 낄 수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가 앞좌석 요 밑에 앞에 있습니다. 다른 건 다 똑같아요. 다른 차량이랑 똑같고요. 블랙박스 앞뒤 채널 됩니다. 앞뒤 채널 되는 거. 내비게이션 나와 있죠? 그리고 단말 메뉴라는 걸 하나 또 누르면 홈 눌러요. 그럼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트립 컴퓨터 누르면 이게 나오고, 얘가 설정을 잡아놓으면 이런 게 돼요. 여러 가지 기능이 많은 건데 좀 고급형 내비게이션이에요. 아, 그리고 하이패스가 있어요. 하이패스가 싸제로 달아놨는데 요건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등록하시고 쓰시면 되고요. 이시는 룸미러 되고요. 고로 돈 들어갈 거 없이 그냥 가져가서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싼타페였습니다.